안녕하세요, 친애하는 햄스터 친구 여러분. 우리는 종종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다양한 재테크 전략을 분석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처한 상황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빚에 허덕이는 것이죠. 신용카드 빚을 겨우 갚고 있을 때는 투자에 대한 생각조차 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러한 상황에 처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You were broke today and you were in debt, let's say, what is the exact process you would take then from going from broken in debt to creating a financially free life?
만약 여러분이 현재 파산했고 빚을 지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정확히 어떤 과정을 밟으시겠습니까? 빚더미에서 벗어나 재정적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laughs> Oh, I get excited about this.
어, 기대가 되네요.
All right, very first thing is I'm stepping back, and before I even look at my debt, I'm talking about, okay, where do I wanna be within the next twelve months?
좋아요. 가장 먼저 한 발 물러서서 부채를 보기도 전에 앞으로 십이 개월 후 어떤 자리에 있고 싶으세요? 십이 개월 후, 삼 년 후, 오 년 후에요.
After twelve months, next three years, five years. Below that vision, I'm writing down the why.
그 비전 아래에는 왜를 적습니다.
Why do I wanna accomplish this vision?
왜 이 비전을 달성하고 싶은가요?
So if I'm drowning in debt, and I know I wanna be out of debt, I wanna be in my home.
예를 들어 빚에 허덕이고 있다면 빚에서 벗어나고 싶고 내 집에 있고 싶어요. 해변에 앉아있는 게 좋다고 해서 집이 필요하진 않아요.
I don't want the home just because it's nice sitting on the beach.
제가 집을 원하는 이유는 아마도 그거 알아요?
I want the home probably because you know what? We never were a homeowner.
저는 집주인이 된 적이 없거든요.
Maybe I'm the first homeowner in my family.
어쩌면 제가 우리 가족 중 첫 번째 집주인일지도 몰라요.
I'm getting a deep enough why that when it gets hard, when I feel like giving up, it's gonna make me cry and make me push.
왜라는 이유에 대해 충분히 깊게 생각해보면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 울고 싶어질 거고 계속 나아가도록 해줄 거예요. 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재테크 팁에서 본격적인 심리학 강좌로 전환할 수 있죠? 하지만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매우 현명한 접근 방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채가 주된 관심사라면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배우면 부채를 청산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일이 잘 풀리길 바라지만 이런 상황에 처한 사람을 알고 계신다면 이 동영상을 공유해 서로 도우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친구 여러분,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
And all for one. Bye.
안녕하세요. 금융 애호가 여러분. 누구나 큰 돈을 버는 것을 좋아하죠? 하지만 여러분이 이미 수백만 달러의 부자가 되었다고 가정해보면 완벽한 초능력자가 되었다고 생각할까요? 물론 아니죠. 돈이 전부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부유한 삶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으며 성공에 더 가까워지려면 부유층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심지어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들처럼 생각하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오늘 이 주제에 대해 설명하는 동영상을 하나 찾았습니다. 자세히 보시죠.
Even the richest, most successful person in the world, they have something that they're lacking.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성공한 사람이라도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돈이 아닐 수도 있어요.
It may not be money. They may be lacking health.
건강이 부족할 수도 있고, 인맥이 부족할 수도 있고, 특정 자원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They may be lacking connections. They may be lacking resource. Your goal is to position yourself in that situation to supply that need and come in as what?
여러분의 목표는 그러한 상황에서 자신을 포지셔닝하여 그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The irreplaceable, most experienced, in-demand person, not just to make money, but to capture the opportunity.
그리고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회를 잡기 위해 대체할 수 없고 가장 요구되는 경험을 가진 사람이 되세요. 예상치 못한 반전이죠? 사실 꽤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부자들은 처음부터 돈을 모으는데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성공을 거두었는데 그 성공이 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업무에 접근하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 친구 여러분 잊지 마세요. 새로운 에피소드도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재테크의 지혜를 얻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